안녕하세요. LOVmediteck 고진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MRI실에서 사용 가능한 Eagle II 이동형 인공호흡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agle II 장비 본체를 보고 계시고요. Patient circuit이 연결이 되어 있고 녹색과 하얀색의 라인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녹색의 O2 호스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은 전원 케이블이 연결이 돼서 현재 배터리가 100% 충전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보통 배터리가 완충될 때까지 두세 시간 정도가 걸리고요. 완충이 된 배터리는 보통 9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본체 아래쪽을 보시면 노란색 테두리가 있고 MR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MRI실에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제 장비는 카트에 거치가 되어 있습니다. 카트 아래쪽을 보시면은요, 먼저 선반이 보입니다. 선반 위에는 SpO2 케이블과 전원 어답터가 놓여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조금 더 아래쪽을 보시면 카트에는 5개의 바퀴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가 인공호흡기를 사용 중이거나 특히 MRI실에서 바퀴의 락을 5개를 다 걸어 주셔야지 전혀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락을 다 걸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거고요. 그리고 카트에 보시면 이쪽에 이게 이동형 캐리어입니다. 이게 이동형 캐리어인데 이동형 캐리어는 bedside에 인공호흡기 본체를 거치하실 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잘 안 보이시겠지만 카트 뒤에 O2 bottle이 거치가 되어 있는데요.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고요. 그리고 전원이 연결이 되어 있는 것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것은 이 Eagle II 인공호흡기를 MRI실에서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MRI실에서 사용하지 않는 것을 제거하는 방법을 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하나씩 하나씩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원 케이블은 MRI실에 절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원 케이블을 분리하겠습니다. 전원 케이블을 분리하겠고요. 전원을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SpO2 케이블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마그네틱 물질을 띄는 것은 다 들어갈 수가 없겠고요. 그래서 SpO2 케이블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래쪽을 보시면 이동형 캐리어가 있는데요. 이 이동형 캐리어도 MRI실에 들어가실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빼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보통 이동형 캐리어 같은 경우에는 잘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혹시 MRI실에 들어갈 그런 위험성을 방지하고자 아예 카트에 거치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동 시에는 O2 bottle이 필요할 수 있는데요. MRI실에 들어갈 때는 O2 bottle을 반드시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인공호흡기 카트 뒤쪽에 이 O2 bottle이 거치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카트, 그리고 장비 본체, O2 호스, patient circuit 이 네 가지만 남게 되었습니다. 이 네 가지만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이 외에는 전부 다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게 마음이 편하실 텐데 어쨌든 자기성 물질은 다 들어갈 수가 없겠고요. 혹시라도 꼭 들어가야 되는 게 있으면 반드시 MRI실에 들어가기 전에 한 번 더 상의를 해서 들어갈 수 있는 물질인지 판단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patient circuit 및 전원 케이블 연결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윗부분을 보면요, 이렇게 O2 호스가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SpO2라고 해서 이쪽을 덮개를 열어보면 SpO2 케이블을 연결해서 SpO2 및 heart rate를 측정하실 수가 있는데 이동 시에는 사용을 하지만 MRI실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연결을 해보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전원 덮개가 있고요. 화살표 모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원 연결하실 때는 전원 끝부분에 화살표 모양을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화살표 모양과 이 화살표 모양을 맞춰서 밀어서 전원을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의하실 것은 전원을 빼실 때는 이쪽을 잡고 잡아당기면 절대 빠지지 않고 망가집니다. 따라서 전원을 빼실 때는 이 아래쪽 부분을 꽉 잡아주시고 당겨주시면 빠집니다. 반드시 이 밑부분을 잡아야 되고 이 위에 부분을 잡고 당겨주시면 빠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화살표 모양을 맞춰서 넣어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는 patient circuit을 연결해 볼 건데요. Patient circuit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G 보이시나요? G616000H라는 약 1.7에서 2m 정도 되는 서킷이 있겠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G616000350H라고 하는 3.5m짜리 조금 더 긴 서킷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인공호흡기를 사용하실 때 1.7m에서 2m 정도를 사용하시는데요. 그 정도면 충분한데 저희가 MRI실에서 사용할 때는 MR 보호로부터 환자가 최소한 2m 정도 떨어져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O2 호스도 인공호흡기에서 굉장히 긴 걸 사용하고 있고요. 서킷도 기본적인 사이즈보다는 좀 더 긴 3.5m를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오픈을 해야 되는데 제가 뜯어져 있는 것을 사용하고요. 한 가지 더, 이 이동형 인공호흡기 서킷 보시면 파란색이 있는데 이 파란색 서킷은 사용하지 않으니 버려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미 뜯어놓은 이 서킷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킷을 보시면요. 이게 환자 쪽을 먼저 보겠습니다. 환자 쪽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Y-piece가 있어서 환자 쪽으로 들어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들어갔다 나왔다. 이 뒤쪽에 녹색 라인이 연결되어 있는데 녹색 라인은 이쪽에서 pressure를 측정하는 pressure line입니다. Pressure를 측정하고요. 그리고 보통 인공호흡기가 환자한테 들어가는 라인이 있고 나오는 라인이 있는데 이 이동형 인공호흡기는 들어가는 라인은 굉장히 긴 반면 나오는 라인이 이렇게 짧습니다. 되게 짧게 구성되어 있고 이렇게 끝이 나게 되는데 환자에게서 가스가 나올 때 이쪽 관을 통해서 room air로 빠지게 되는데 이게 항상 열려 있으면 환자한테 들어갈 수가 없고 leakage가 발생하기 때문에 여기 membrane이라는 게 있습니다. Membrane의 목표는 환자가 숨을 쉴 때는 이 membrane을 막아서 이쪽을 꽉 막아주는 거죠. 환자가 숨을 쉴 수 있게 해주고 환자가 호흡을 내뱉을 때는 membrane을 열어서 이쪽으로 가스가 빠져나올 수 있게 하는 거죠. 그런 기능이 있는데 보시면 하얀색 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얀색 라인은 membrane을 open하고 close 해주는 exhalation valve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녹색과 하얀색 라인이 있고 서킷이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서킷을 연결해 보겠는데 이 장비의 윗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동그랗게 큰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가스 아웃풋이고요. 서킷을 연결해서 환자에게 가스가 전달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하얀색과 녹색의 라인이 있는데요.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얀색과 녹색 라인이 있고, 자, 녹색 라인, 하얀색 라인. 녹색은 녹색 쪽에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 이것은 pressure transducer입니다. 그래서 아까 환자 Y-piece 앞에서 pressure를 이제 샘플링해서 기계로 넣어주면은 현재 pressure가 어느 정도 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 하얀색은 exhalation valve를 컨트롤하는 기능입니다. 이 장비에는 안 나와 있는데 최근 장비에는 exhalation valve라고 연결이 나와 있고요. 헷갈리실 수 있는데 어쨌든 라인이 녹색이냐 또 흰색이냐를 정확히 구분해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것을 잘못 꽂게 되면 흰색을 녹색으로, 녹색을 흰색으로 꽂게 되면은 이 exhalation valve가 작동을 해야 되는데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leakage가 발생하면서 다양한 알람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알람이 뜨면서 인공호흡기가 이상하다고 생각이 되면은 이 두 개의 라인이 제대로 꽂아졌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팅 방법은 이렇게 끝이 났고요. 감사합니다.